욕창은 환자에게 통증을 일으키거나 회복을 더디게 할 뿐 아니라 입원 치료나 수술 등으로 입원 기간이 길어지고 치료비가 늘어나는 등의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욕창이란 무엇일까요? 욕창이란 한 자세로 계속 앉아있거나 누워있을 때 신체의 압력이 가해져 혈액순환이 안 되어 조직이 손상된 상태입니다. 욕창의 진행 단계는 4단계로 1단계는 피부에 벗겨짐 없이 발적과 부종만 있고 2단계는 표피 진피가 손상되어 피부가 벗겨져 있습니다. 3단계는 피부 아래 조직까지, 4단계는 근육과 뼈까지 손상이 있습니다. 욕창의 호발 부위는 뼈가 돌출된 뒤통수, 꼬리뼈, 발꿈치, 귀, 어깨, 무릎, 발가락 등에 잘 생깁니다. 욕창을 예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욕창 예방 첫 번째, 체위 변경입니다. 2시간마다 체위 변경을 해주어 눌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단, 앉아있을 때는 눌리는 힘이 증가하므로 고정자세로 1시간이 넘지 않도록 합니다. 뼈 돌출 부위가 눌리지 않도록 베개, 쿠션 등을 이용하거나 에어매트리스를 사용합니다. 욕창 예방 두 번째, 피부관리로 적어도 하루 한 번 피부의 손상 여부를 관찰합니다. 피부를 청결하게 유지하고 옷이나 시트가 젖으면 즉시 교환합니다. 보습제를 바른 뒤에는 충분히 건조시킵니다. 뼈 돌출 부위 마사지는 조직 손상을 악화시키기 때문에 하지 않습니다. 욕창 발생 시 자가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욕창 1단계는 피부 상태 관찰과 잦은 체위 변경만으로 충분히 호전 가능합니다. 욕창 2, 3단계의 자가관리 방법입니다. 자가관리 준비물입니다. 멸균 식염수, 거즈, 치료재료 등을 준비합니다. 먼저 손을 깨끗이 씻습니다. 일회용 드레싱 세트에 거즈와 멸균 식염수를 준비합니다. 모든 치료재료는 손이 닿지 않게 안에서 바깥으로 개봉합니다. 멸균 식염수를 적신 거즈로 환부를 안에서 바깥으로 깨끗이 닦습니다. 진물이 흡수되는 치료재료를 붙입니다. 붕대나 반창고를 이용해 고정합니다. 욕창 4단계는 자가관리가 어려우므로 가까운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욕창 예방과 자가관리 많은 도움 되셨나요? 대부분의 욕창은 사전에 예방할 수 있으며 조기에 발견하여 적절한 치료를 할 경우 충분히 호전될 수 있습니다.